조수진 의원님 보면
조수진 의원님 곧 오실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소통관에서 하려고 했는데 좀 혹시 질의 답변이 좀 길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해서 번거롭지만 이렇게 오늘 저희 당 회의실로 모셨습니다. 좀 양해 바랍니다. 예. 예, 국민의힘 소속 법사위원 일동입니다. 오늘 저희는 최근 추미애 법무장관 아들 병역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국방부에서 최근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이 사건 대응 문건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 대응 문건 일부를 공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병역 특혜 의혹을 은폐하고 엄호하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걸 보면 추미애 장관은 검찰총장을 넘어 국토교통부 장관, 이제는 국방부 장관까지 겸직하는 것인지 저희들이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국방부 대응 문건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휴가 명령 없는 청원휴가, 인사명령과 타 기록이 모두 다른 개인연가, 서씨 1, 2차 청원휴가 근거가 면담 기록에만 있고 휴가 명령이 없다는 것은 결국 명령 없이 무단으로 휴가 나간 것입니다. 군은 상시 보고와 명령이 원칙이나 서씨의 경우 이러한 원칙에서 예외였습니다.
국방부 문건에 따르면 휴가는 허가권자의 승인하에 실시하며 휴가 명령을 발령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100번 양보하여 근무하다가 나간 1차 청원휴가는 휴가 명령이 반드시 있었어야 합니다. 자, 여기 편말이 지금 표를 보시면 이것이 국방부 내부에서 대응 문건으로 만든 내용의 일부입니다. 반드시 휴가 명령을 발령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당시 휴가 명령은 지원대에서 신청하면 지역대를 경유하여 지원단에서 명령을 발령하는 시스템입니다. 개인 지원대 휴가 신청 시 지역대 종합하고 지원단 보고한 후에 지원단 명령 발령하는 체계입니다. 주한미 8군 한국군 지원단 행정예규 제1-2에 보면 병의 휴가 허가권자는 각 지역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서씨의 경우 부대일지, 면담기록 및 복무기록에 1, 2차 청원휴가를 나갔다는 사실만이 기재되어 있을 뿐 누가 언제 며칠간의 병가 명령 조치를 하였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전무합니다. 심지어 서씨가 제출했어야 하는 병가의 필요 충분 요건인 병원 진료 기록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특히 1차 청원휴가 시 천재지변 등 불가피한 사유가 없어 전화, 구두승인 운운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다음 표를 한번 봐주시죠. 국방부는 규정상 문제 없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휴가 기록이 맞지 않는데 규정상 문제 없다고 궤변을 늘어놓는 국방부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국방부 문건에 따르면 1, 2차 병가의 경우 병가 명령이 없을 뿐더러 부대일지, 면담기록, 복무기록 모두 상이합니다. 매일 당직 사령이 작성하는 부대일지상에는 2017년 6월 5일 기록에는 청원휴가가 6월 5일에서 14일로 기재되어 있고 6월 15일 기록에는 청원휴가가 6월 5일에서 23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면담 당일 작성하는 면담 기록상 지원반장 이모 상사가 작성한 2017년 6월 6일 기록에는 병가 출발 전 면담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또 2017년 6월 15일 기록에는 병가 연장에 따른 통화 조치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6월 6일자 면담 기록입니다. 6월 5일 이미 병가를 나가고 없는 병사에 대해서 6월 6일 병가 출발 전 면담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점입니다. 당시 위안 판정으로 정상적인 업무가 어려웠던 이모 상사의 대리근무를 선 지역대 사단본부대대 지원반장 권모 대위가 작성한 2017년 6월 30일 기록에는 병가 및 연가 24일, 복귀 후 면담 연가 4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또 부대일지 및 면담 기록과 일치해야 하는 복무기록상 이모 상사가 작성한 2017년 6월 6일 기록에는 병가 9박 10일 6월 5일에서 14일, 2017년 6월 15일 기록에는 병가 연장 9박 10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즉 1차 청원휴가의 경우 부대일지, 면담기록, 복무기록상 기간이 일치하나 2차 청원휴가의 경우 부대일지는 9일, 면담기록은 10일, 복무기록은 각각 10일과 11일로 병가 기간과 일자가 모두 틀립니다. 개인연가의 경우 국방부에서 서씨의 1, 2차 청원휴가 증거로 내밀고 있는 부대일지, 면담기록, 복무기록상 개인연가 일자와 일수가 모두 틀립니다. 인사명령상 서씨는 2017년 6월 24일부터 27일까지 4일간 개인연가를 나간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대일지는 6월 24일부터 6월 28일까지 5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모 상사 대리근무를 선 권모 대위가 2017년 6월 30일 작성한 면담 기록에는 병가 및 연가 24일, 연가 4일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 병가에서 복귀한 지원반장 이모 상사가 2017년 7월 28일 작성한 복무기록에는 서씨의 개인연가가 6월 26일부터 27일 2일로 기록되어 있으며 최근 의원실이 병무청으로부터 제출받은 2017년 6월 미 2사단 사병 개인연가 기록 현황에 따르면 서씨로 추정되는 병가의 개인연가는 2017년 6월 25일부터 6월 29일까지 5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가 정리된 것입니다. 즉 <clears throat> 서씨의 개인연가의 경우 휴가 명령은 4일, 부대일지는 5일, 면담 기록은 4일, 복무 기록은 2일, 병무청 기록은 5일로 연가 일수와 기간이 모두 상이합니다. 만약 당시 서씨가 개인연가를 5일 사용한 것이라면 서씨의 총 개인연가 일수는 29일로 육군규정 120에 따라 육군병사에게 부여한 개인연가 일수 28일보다 하루를 더 사용한 것이 됩니다. 이처럼 서씨의 개인연가 일자가 상이한 것은 개인연가 전에 공식적인 결정 과정을 통해 휴가 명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러한 휴가 관련 각종 휴가 명령, 부대일지, 면담일지, 복무기록 등을 보더라도 당시 서씨의 23일간의 휴가는 규정 위반이자 외압 의혹에 의한 모순 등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2017년 5월 10일자 면담 기록입니다. 2017년 5월 10일 이미 2010년 6월 5일 병가 출발 예정이라고 기재되어 있는데도 휴가 명령이 없습니다. 이것이 행정착오입니까? 부대 내에 근무하고 있던 서일병에게 구두승인, 전화승인을 할 이유가 있었습니까? 휴가 명령 없이 근무 이탈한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국방부는 이와 관련해 서씨의 개인연가를 누가 언제 며칠간의 휴가 명령 조치를 하였는지 또 휴가 관련 기록이 상이한 이유를 명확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휴가 관련 기록들이 상이한 만큼 기록 작성자들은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여 거짓 보고한 것이 됩니다. 관련자들을 군형법 제38조 거짓명령 통보 보고에 따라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서씨의 19일간의 청원휴가는 규정 위반이자 특혜입니다. 지난 9월 11일 언론을 통해 서씨의 청원휴가 실시 3개월 전 국방부가 전군에 하달했다는 현역병의 진료 목적 청원휴가 규정 준수 강조 지시 공문을 공개하였습니다.
언론에 공개된 2017년 3월 8일자 공문에는 최근 현역병이 진료 목적의 청원휴가를 개인적인 휴가 기회로 악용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아울러 현역병의 민간병원 이용 건수 증가로 현역병 건강보험 부담금이 과다하게 지출되고 있습니다. 라는 강조 지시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시 내용은 진료 목적의 청원휴가 기간은 최초 10일, 연간 30일 범위 내에서 시행할 것이라며 10일을 초과하여 연장이 필요한 경우 반드시 군병원 요양심사위원회를 거칠 것이라고 지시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서씨는 공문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명을 하였습니다. 국방부는 당시 공문 취지는 입원 환자에게만 해당하는 내용으로 해당 문구가 빠져 있어서 며칠 뒤 의무사령부에서 입원 중인 경우에 한해 요양심의를 거치라는 공문을 다시 내려보냈다라고 변명을 하였습니다. 또 공문이 서씨 소속 부대까지 내려가지 않아 서씨는 해당되지 않는다. 해당 공문이 단순히 현역병 등의 건강보험 요양에 관한 훈령을 철저히 준수하라는 취지로 하달된 것으로 혼선을 둘 수 있는 공문을 내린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의 해명은 공문 전체가 공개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부 내용에 대해서만 반박한 것에 불과합니다. 의원실은 조금 전 2017년 3월 8일자 국방부 보건정책과 현역병의 진료 목적 청원휴가 규정 준수 강조 지시 공문 외에 별도로 2017년 3월 13일자 국군 의무사령부 원무운용과 현역병의 진료 목적 청원휴가 규정 준수 강조 지시 공문을 확보하였습니다. 판넬 좀 가져오시죠. 3월 8일자하고 3월 13일자 판넬. 지난 11일 언론에 공개된 2017년 3월 8일자 공문과 공개되지 않은 2017년 3월 13일자 공문 모두 입원 환자뿐만 아니라 외래 진료에 대한 준수사항도 명시하고 있습니다. 두 공문 모두 외래 진료의 경우 실제 소요된 진료기간 및 이동에 소요되는 기간을 고려하여 휴가기간을 부여하도록 하면서 실제 진료와 관계없이 청원휴가를 사용한 기간은 개인연가에서 처리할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씨의 2차 휴가는 요양심사위원회 없이 연장된 부분도 문제지만 수술 부위의 실밥을 뽑기 위해 2017년 6월 21일 단 한 차례 삼성서울병원을 방문했기 때문에 청원휴가는 단 하루가 주어지고 나머지 진료와 관계없는 8일은 개인휴가로 처리했어야 하나 9일 모두 청원휴가 처리한 것은 규정준수 강조지시 위반이자 특혜입니다. 나아가 국방부의 해명과는 달리 2017년 3월 8일자 공문의 내용에 대해 정통한 국방부 한 관계자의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문의 문언 의미상 입원 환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으로 볼 수 없으며 입원 환자에게만 해당한다는 근거가 공문 어디에도 없다. 오히려 진료 목적 청원휴가를 과다하게 요구하여 개인휴가로 악용하는 사례 때문에 10일 이상의 경우 반드시 군병원의 심사를 거치도록 한 것이다. 청원휴가의 원칙은 반드시 사유가 인정되는 범위까지만 휴가를 부여하라는 것이다. 즉, 민간병원 이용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범위까지만 허용할 수 있고 이 원칙이 지켜지지 않으면 병역 면탈을 초래할 수 있다. 다음 2017년 3월 8일자 공문의 내용이 입원 환자에게만 해당한다는 국방부의 해명은 거짓입니다. 지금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국방부에서는 예상 질의 답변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심의 없이 병가를 연장한 것이 육군 규정 위반 아닌가? 라는 질의가 나온다면 국방부 장관은 이렇게 대답하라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육군 규정에 명시한 사항은 민간병원에 입원 중인 병사의 휴가 연장을 요청한 경우에 해당되며 입원이 아닌 장병의 청원휴가 연장은 관련 법령에 따라 군병원 요양심사 없이 연장이 가능함. 필요시 진료 목적의 청원휴가 사례가 다양하여 의무사에서 사례별 절차를 거쳐 구체화하여 공문하달한 사례가 있다. 라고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두 번째 동그라미, 입원이 아닌 장병의 청원휴가 연장은 관련 법령에 따라 군병원 요양심사 없이 연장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관련 법령으로 적시해 놓은 것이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시행령 제12조입니다.
그러나 동시행령 12조는 입원이 아닌 장병의 청원휴가 연장은 군병원 요양심의 없이 연장이 가능한 처럼 호도하고 있으나 동시행령 12조 어디에도 요양심사에 대한 내용이 전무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준비한 것을 보면 국방부는 내용도 없는 근거 자료를 제시하며 국민을 속이고 추미애 장관을 엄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